바메님, 제 생일 기억하세요?
네.
바메님은 알고 있거든요? 아, 모르시는구나.
아니요, 알죠. 그럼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니요, 알걸요. 아니, 알 텐데. <laughs> 그 잠, 그 잠시만요.
너무하다.
아!
한 발인가 두 발인가?
한 달인가?
미니님?
제가 맥주
제 생일 언제예요?
어.
마셨었으니까.
오월 이십칠일이요. 맞았죠?
어떻게 하냐?
오월 이십칠일.
<laughs> 아니, 근데 언제부터 이거 생일 컨텐츠가 된 거야, 이거.
왜요? 뭐라는데요?
한번 스근하게 썰고.
죄, 죄송해요.
<laughs> 죄송해요가 왜 나와? 얘기해봐. 왜, 왜 죄송해요야?
인 것 같아. <laughs>
오월 이십칠일.
이상해, 자동 입력인 것 같아.
뭘 오월 이십일이야?